와우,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젤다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필구템이 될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에디션입니다. 와, 이번에 공개된 제품은 닌텐도 스위치 OLED 모델과 프로콘, 그리고 carrying case인데요. 루머에 등장했던 그 이미지가 맞았네요. 조이콘 전면은 골드 컬러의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오리지널 디자인이 추가되어 독특한 느낌을 전해줍니다. 후면은 화이트 색상의 골드 심볼로 구성되어 있네요. 마치 스카이워드 소드의 골드 위모컨이 연상되기도 합니다. 본체 전면은 기존 OLED 모델과 동일하고요. 후면은 조이콘처럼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오리지널 문양이 들어가 멋을 더합니다. 화이트 색상의 독도 골드 색상의 문양이 조합되어 상당히 멋져 보이네요. 골드라는 색상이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스플래툰 3 에디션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건 게임의 상징성이 워낙 커서 티어스 오브 더 킹덤 에디션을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젤다 하면 골드 아니겠어요? 이건 젤다 에디션이니까요. 사야죠. 2023년 4월 28일에 발매되고요. 42만 5천원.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프로콘. 와우, 디자인 좀 보소. 우측 아날로그 쪽 디자인 이거 너무 멋진 거 아닙니까? 네, 이것도 사야겠고요. 2023년 5월 10일에 출시되고요. 79,800원. 다음으로 carrying case. 와, 너무 멋있는 거 아닙니까? 네, 이것도 사야겠습니다. 2023년 5월 10일에 출시되고요. 27,800원. 잠깐, 그런데 이게 다 얼마야? 53만 2,600원? 지갑아, 미안해.